오른쪽 동. 가버리네. 동 메스. 포플. 뭐요? 왜 이렇게 간단해? 야, 투대패야. Die, 록 die. 야, 이거 실화냐? 한 파티가 배려해버리고. 매실. 이진, 맨 오른쪽에. 받고. 밑에 독 걸린 거 들려? Die. 루저, 외톨이. 너 이리와. 가자, 자동. 그렇지. 몹사. 올라오세요. 뭘 들어와, 이 새끼야. 니 같으면 들어가겠냐? 뒤에 요정 네 명 서 있는데. 그렇지. 왼쪽 가보고, 오른, 어, 들어왔다, 그만. 야, 힐 들어가는 거 봐라. 와우, 쩐다, 쩔어. 마샤, 오른쪽 밑에. Die, good shot. 고양이. 마샤, 바로 앞에. Die. 우측으로. 와, 나 갔다, 이거. 의앙찌. 갔다, 이거. 그렇지, die. 왼쪽. 오케이. 몹 잡아주고, 몹 때려주고. Die. Good shot. 턴도 안 걸었는데. 마샤, 오른쪽. 여, 한 번 더 가자. 돌렸어. Die. <laughs> 포그, 누구냐? 무잠바 포그냐? 다, 다시 돌렸어. Die. Good shot.
나 찍었네, 이제. 에이스 확인. 그 위에 무자본. 올라가자. 미니 보고. 그 옆에 동. 그 옆에 무자본. 사 번 벨. 디스 날라가. 그 옆에 마샤. 오 초 딜. 이 초, 일 초, 턴. 베르 일 번. 힐 들어간다. 가자. 야, 니가 갔다. 앞으로 가면은 베르 것 같아서. 바보 다시 돌렸어. 아, 힐 백업 좋다. 뒤에 에이스. 야, 백업 진짜 좋다, 애들. 이건 가겠지? 안 간다. 와, 부럽다, 진짜. 이 치는 사람 이 쪼아주고. 마샤, 열두 시. 갖고. 열두 시, 미니. 갖고. 가운데 보면 바보 있거든? 의앙이하고. 의앙이 찍을게. 세이프 좋고. 오른쪽에 바보. Good shot. 혼돈. 다이, good shot. 의앙이 확인. 다이, good shot. 베르. 와우, 둘 다 피가 딸피야. 와, 재밌다, 이번. 바보. 육 번 오른쪽. 오른쪽에 총명 끝에 보면 갖고. 마샤. 팔 번 왼쪽, 육 번 여섯 시. 아, 나 약 없다. 자, 오른쪽 위에 보면 마샤. 나 베레타 올게. 약 없어. 오른쪽. 연턴. 다이. 그렇지. 왼쪽 대패 도는 거 봐주고.
비에이에스씨오님 추천 감사합니다.
바보 볼게요. 왼쪽 밑에. 갖고 위에 열두 시 마샤. 마샤 돈다. 다이. 열두 시 에이스. 버리고 오른쪽으로 갈게요. 오른쪽 밑에 보면 바보 있거든요. 다이. 난 못 쳤어. 세 명 다이. 그 옆에 무자본. Die. Good shot. 야, 잘한다. 오, 연턴 좋다, 이거. 이건 가자. 그렇지. 야, 쫄았다. <laughs> 대부형이 stun good. 제십 찍게. 법사 봐봐. 오른쪽 위에 베레타 오고. 정청 가야지. 어쩔 수 없지, 이거. 갖고 그 옆에 전투무기 쳐. 저긴가 보지 뭐. 갔어, 다이. 친구들 다이. 아, 형님 어디 가요? 얼른 오세요. 디펜스 왼쪽. 왜 뭔 일이 있었길래 그래? 열흘 토끼. 아, 형님 들어오세요, 얼른. 형님 없으면 스턴 안 들어가. 다이. 육하이란 열두 시 볼게. 카오 될 것 같다. 똘끼. 네, 받고. 자, 바로바로 들어와 좀. 들어가자. 열두 시로 올라갈게. 독일 보고 갈게. 갔다 이거. 다이. 그 옆에 포요. 다이. 그렇지. 혼돈 있잖아 밑에. 갔네. 끝. 다이브하고 둘만 칼 모여도 그냥 죽네. 라페르. 용기사 역할도 크죠. 뒤에서 긁는 역할. 제심 가겠다 이거. 다이. 정청.
갔다, 이거. 바이. 고, 왼쪽 밑에 포풀 있다. 아, 쑤셔 못 봤어. 쳐. 그 뒤에 포풀. 아머 여섯 시.
클라우드님 추천 감사합니다.
그 밑에 카이런 있거든? 돌렸어. 갔다, 이거. 바이.